비디오니 뭐 포토니 일러스트레이션 이런 것들 내가 원하는 것들을 찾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던 것이 이제는 내 머릿속에 있는 거를 prompting해서 최대한 비슷하게 생성해내서 어도비의 AI는 창작자를 아예 대체를 해버리겠다, 크리에이터들을 대체해버리겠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더욱더 창의적인 작업을 돕는 도구로 설계가 되고 있는 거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러입니다. 어도비가 이 크리에이티브 전문가들의 작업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다양한 AI 기반의 도구들을 개발해 왔는데요. 여러분들 뭐 잘 아시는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뭐 프리미어 프로 같은 이런 익숙한 툴들이 대표적인데 이제 생성형 AI가 직접 창작을 돕는 시대가 됐습니다. 한때는 영상 하나를 제작하려면은 뭐 기획, 촬영, 편집 이런 여러 단계를 거쳐야 했지만도 이제는 텍스트 한 줄만 입력하면 AI가 알아서 고품질 영상을 만들어주는 시대가 왔는데, 자, 오늘은 얼마 전에 새롭게 발표한 거죠. 어도비 Firefly 앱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Firefly 비디오 모델을 살펴볼 예정인데요. 이게 또 엄청나게 전문적인 영상부터 가벼운 콘텐츠까지 모든 수준의 영상 편집자를 위해서 어도비 AI가 또 한 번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 작업 프로세스 자체가 엄청나게 간편해졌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어도비 Firefly 비디오 모델이 어떤 부분이 혁신적인지, 이번에 새로워진 어도비 Firefly 앱에서 편집할 때 사용하면 진짜 편한 요긴한 기능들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AI 기술이 창작자의 권리를 보호하면서도 어떻게 안전하게 사용될 수 있는지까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 특히 영상 제작이나 디자인, 광고 콘텐츠 제작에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들어봐 주시면 생산성과 효율을 몽땅 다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 Firefly는 어도비의 크리에이티브 생성형 AI 모델 군입니다. 그러니까 이미지, 영상, 디자인 이렇게 사용자들이 익숙한 크리에이티브 제작의 다양한 영역에서 어도비가 제공하고 있는 생성형 AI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2023년 3월 처음 베타 버전이 공개된 이후에 2년여간에 180억 개 이상의 콘텐츠가 생성될 만큼 많은 크리에이터들이 활용하고 있죠. 기업이나 에이전시에서 일하는 크리에이티브 제작팀 혹은 유튜브 영상 편집자분들이라면 모두 공감하시겠지만 이 하나의 완성된 작업물이 나오기까지 수많은 시안 작업과 수정이 이루어지죠. 이 단순 반복 작업이 많다 보니까 막상 중요한 아이디어 구상이나 크리에이티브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생성형 AI의 역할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무엇보다도 이 어도비 파이어플라이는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와 완벽하게 연동되어 있어서 파이어플라이에서 생성한 이미지를 포토샵 웹에서 추가 수정, 합성하거나 생성 이미지를 비디오로 전환 가능하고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는 게 또 어마무시한 장점입니다. 여기에 AI가 무작위로 데이터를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어도비 스톡과 퍼블릭 도메인 콘텐츠 등 상업적으로 안전한 데이터만을 학습해서 저작권 문제없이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부분이 있으니까 저 같은 크리에이터들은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돋보이는 강점이죠. 그냥 이렇게 adobe.com 여기 들어가서 어도비 Firefly 여기 웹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요. 짜라란, 이렇게 딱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어도비 계정 로그인 후에 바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장점입니다. 여기서 그냥 바로 이미지, 비디오 이렇게 생성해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보시면은 뭐 이미지 들어가시면 텍스트를 이미지로, 아니면 생성형 채우기로 이미지를 생성할 수도 있고, 특정 장면을 이미지로 하는 방법, 이런 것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Firefly의 가장 혁신적인 기능 중 하나인 게 바로 어도비 Firefly 비디오 모델로 구동되면서 텍스트 프롬프트로 비디오를 생성할 수 있는 기능인 비디오 생성 기능인데요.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여기 프롬프트로 뭐 해줘 저 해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뿐만이 아니라 왼쪽 보시면 여기 종횡비라든가 이런 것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샷 사이즈를 어떻게 할 건지 막 이런 것들도 미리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카메라 각도도 뭐 낮은 각도에서 촬영하면은 어떻게 보일 거고, 움직임도 각각 이제 확대를 할 것인지 오른쪽 이동할 건지 이런 것들을 미리 내가 어떤 걸 만들어서 영상에 반영할 거냐 이런 것들을 미리 설정한 다음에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제가 롱 샷으로 누르고 낮은 각도에서 이렇게 누른 다음에 움직임을 아래로 틸트 혹은 위로 틸트로 합시다. 위로 틸트로 누르고, 자, 고화질 시네마틱 비디오 클립, 순수한 녹색 크로마키 배경 위에 다이나믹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그냥 이미지도 생성할 수 있는데 보통 생성하는 거 보여드리는 건 재미없으니까 제가 직접 영상 편집가 입장에서 내가 필요한 것들을 번개가 치는 장면을 합성을 하고 싶어가지고 녹색 크로마키 배경으로 생성해달라고 했어요. 그럼 이렇게 쭉 진행이 되죠. 이렇게 쭉 진행이 되면서 실제로 딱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배경에 크로마키 있으면서 번개 모양이 있으니까 제가 이걸 프리미어 프로에서 바로 편집을 할 거거든요. 자, 프리미어 프로에 지구 태풍 모양을 둔 영상을 가져오고 그 다음에 저 크로마키를 트랙으로 하나 더 추가를 했어요. 자, 편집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효과에서 울트라 키 찾아가지고 여기에 적용시키고요. 울트라 키 색깔을 저기 초록 색깔로 저렇게 좀 따줬습니다. 그러면 저게 투명하게 반영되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영상이 이렇게 지구 위에 번개가 치는 모습으로 만들어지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프리미어 강의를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머릿속으로 뭔가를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어떤 거를 만들려고 하더라도 머릿속에 있는 거를 좀 잘 표현해 줬으면 좋겠는데 그거를 텍스트로 이렇게 어떤 모양으로 옵션을 줘가지고 딱 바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완벽한 영상을 만들다기보다는 이 편집자한테 딱 맞춘 그러한 클립을 바로 생성해낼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생성형 AI 모델에 대한 어도비의 접근을 엿볼 수가 있는 게, 일단 사용자에게 가능한 한 많은 제어 권한을 일단 주고 난 다음에 이 크리에이티브 전문가들의 머릿속에 있는 거를 최대한 정교하게 만들도록 하려는 점이 돋보인다는 거죠. 이게 AI가 다 알아서 만들어준다 이런 뭐 완성작을 주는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크리에이티브 전문가들이 원하는 형태의 어떤 영상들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Firefly 비디오 모델이 돕는 역할에 좀 더 방점이 찍힌다는 겁니다. 또 재밌는 기능이 여기 오디오, 여기 보시면은 오디오 번역 기능 있죠. 야, 이것도 진짜 좋은데 비디오나 오디오를 번역하려면은 여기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 안될공학 영상 하나 보고 가실까요? 애플 감성 로봇 요거 영상인데 제가 논문 읽은 거죠.
하면은 동물형이죠.
예전부터 이런 강아지 로봇이라던가 아니면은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이런 로봇들도 다 제가 구어체로 얘기하다 보니까 이게 뭔가 좀 이렇게 정확하지도 않고 영어랑 한글이 다 섞여 있는 겁니다. 이런 짧은 클립을 한번 넣어볼게요. 요거 한번 넣어보고, 자, 이런 걸 분석합니다 라고 하는데, 이러면서 지금 업로드를 하고 있죠. 하면은 이거 재생해볼까? 여기 뭐 어떤 것들이 나오려나? 언어 소스 선택, 여기 한국어 있죠. 한국어로 하고 다음으로 번역하기 뭘로 번역할까? 영어도 인도, 미국, 영국 다 지원하네요. 예를 들어 미국으로 할게요. 그러면서 쭈루루룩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트랜스크립션을 먼저 수행을 합니다. 제가 어떤 말을 했는지를 분석하는 거죠. 그러면 잘 번역해요. 뭔가 사람의 느낌 비슷하게 이렇게 하면서 사람도 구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스피커 1, 2 이렇게. 저 혼자 얘기했으니까 이제 하나로만 돼 있겠지만 또 이런 것들 appliance like 라고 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 이건 제 발음이 좀 부족한지 로봇 청소기 이렇게 <laughs> 했네요. 요거를 번역을 해가지고 전 좀 놀랐던 게 이게 생각보다 속도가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자, 완성됐네요. 이거 한번 들어볼까요?
Is an animal. For a long time, these dog robots or these robots from Boston Dynamics all feel like animals. But finally, when it comes to appliance likes, they focus on home appliances. So the most representative ones are robot gun pumps.
야, 이게 싱크율도 굉장히 좋네요. 목소리도 이제 톤도 저랑 비슷하죠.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이런 기능들, 그냥 결국 크리에이터들이 하고 싶은 것들을 AI로 지원을 하는 그런 종합적인 tool 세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저도 이게 실제 이러한 기능을 활용을 한다라면은 이게 이미지나 영상을 편집할 때 다양한 tool을 활용해서 전반적인 이 workflow를 개선할 수 있다라는 게 강점이겠죠. 이게 하나로 다 연결이 돼 있잖아요. 뭐 오디오도 그렇고 비디오 생성하는 것도 그렇고, 이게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도 보시면은 원하는 거를 이렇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결국 크리에이터들이 원하는 형태로 이렇게 바꿔놓고 tilting을 해서도 새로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작업 flow를 완전 개선하는 게 내가 원하는 거를 찾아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형태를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포토샵이나 프리미어, 뭐 어도비 익스프레스까지 다양한 형태들의 tool들이 현재 콘텐츠 크리에이터로서 상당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 Firefly 앱을 함께 사용하면은 콘텐츠 자체를 사용자 머릿속에 있는 걸 그대로 담은 다음에 바로 가져와서 쓸 수 있다. 이게 사실 이번 어도비 Firefly 앱의 활용이 어도비 생태계 전반에 퍼지는 가장 큰 혁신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예를 들면은 이 어도비 파이어플라이에서 뭐 이미지나 영상 그런 것들을 텍스트로 일단 생성을 한다라는 거죠. 그런 다음에 내 머릿속으로 상상만 하던 거를 이 디자인 시안을 생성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런 다음에 뭐 애프터 이펙트나 포토샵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요거를 수정을 하고 세부 디테일 조정한 다음에 그걸 프리미어 프로에 이렇게 적용을 해가지고 뭔가 좀 사용을 한다라고 하거나, 결국 크리에이터들은 지금 보시다시피 프리미어 프로부터 어도비 익스프레스 아니면 어도비 스톡도 그렇고 굉장히 다양한 이런 앱들을 많이 쓰게 될 거잖아요. 근데 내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프롬프트로 넣기만 하면은, 혹은 내가 직접 찍은 사진이라던가 아니면 앞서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구도를 미리 정한다거나, 이게 이제는 내 머릿속에 있는 거를 prompting해서 최대한 비슷하게 생성해내서 그걸 그냥 가져와가지고 포토샵에서 좀 작업해가지고 어도비 익스프레스에서 이제 쇼츠 폼으로 바꾼다거나 여러 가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 있는 이 유기적인 플랫폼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확실히 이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 창작의 문턱이 확실히 낮아졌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이긴 하지만 저작권 문제랑 AI 윤리성에 대한 고민도 함께 필요한 상황이죠. 여기에서 이제 어도비는 책임감 있는 AI 개발 이렇게 목표를 잡아가지고 신뢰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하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다고 늘 강조를 하고 있는 게, 이 어도비 Firefly 같은 경우에는 무작위로 데이터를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방금 보여드린 이런 어도비 스톡 같은 것들, 비디오, 포토 이런 것들을 활용한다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퍼블릭 도메인만을 학습을 해가지고 저작권 문제를 원천적으로 방지하는 이런 차별화된 전략을 구사하고, 이게 또 시장에 굉장히 잘 먹히고 있죠. 여기에다가 AI가 생성한 콘텐츠에는 콘텐츠 자격 증명이라고 자동으로 포함을 하도록 되어 있고, 이를 통해서 사용자는 해당 콘텐츠가 AI를 통해 제작되었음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Content Genie Initiative CAI라고 하죠. 이것과 C2PA 프로젝트를 통해서 AI 콘텐츠의 투명성을 강화하고 있고, 사용자가 AI 학습을 원하지 않는다면 이를 표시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참 기존에 사람을 대체한다는 말이 지속적으로 쏟아지고 있는 AI 시장인데, 어도비의 AI는 창작자를 아예 대체를 해버리겠다, 크리에이터들을 대체해버리겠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더욱더 창의적인 작업을 돕는 도구로 설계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용자의 권리를 보호하는 방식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어도비 파이어플라이와 Firefly 비디오 모델의 주요 기능을 그리고 활용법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영상과 이미지를 쉽고 빠르게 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이면서 상업적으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라고 하는 점으로 요약할 수 있겠고요. AI 기술이 빠르게 발전을 하는 만큼 앞으로도 더욱 강력한 기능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저도 계속 follow 하면서 이 크리에이터로서 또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들도 많이 한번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에러였습니다.